함께 나눌 공과의 제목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입니다. 먼저 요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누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스스로는 걷지 못했던 중풍병자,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어떻게 되었나요? 벌떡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고 오늘 말씀 들었습니다. 우리 말씀 그림을 먼저 오리고 공과에 붙여가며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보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을 오려보겠습니다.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였죠. 자, 오늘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나요? 자, 스스로는 걸을 수 없는 중풍병자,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이렇게 지붕 위에서 매달아 예수님께 내려온 중풍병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죄가 용서받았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자, 이 중풍병자가 즉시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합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걷지 못한 병자가 일어나 걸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 우리도 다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 수 있도록 일으켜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우리를 또 나를 새롭게 해주실 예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 우리에게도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그림을 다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걷지 못했던 중풍병자가 일어나 걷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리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예수님, 오늘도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